안녕하세요. 제이든입니다.
네, 동영상 찍고 있어요. 우리 금순이가 치료받는데 쫄았어. 쫄보스. 약 탔어요.
병원 갔다가 왔는데요. 우리 금순이는 잘 돌아다녀요. 금순아! 이럴 때는 아프지 마, 빨리 나아 할 때는 get well soon, get well soon, get well soon, get well soon.
그래서 우리 강아지처럼 이렇게 누군가가 또 아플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쓰는 말이 어떤 표현이냐면 I hope you feel better soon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 라고 표현하는데 I hope you feel better soon 이렇게도 표현해도 되는데 어, 빨리 나아, 몸 건강해 할 때 take care of yourself, take care of yourself, take care of yourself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볼게요. See you next time.